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피할 수 없는 두 가지 감정을 경험합니다. 바로 수치심과 두려움입니다. 수치심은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올라와서 우리를 움츠리게 만들고요. 두려움은 온몸까지 벌벌 떨게 만들죠. 사람을 피하게 되고 상황을 회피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겉으로는 괜찮은 척 하지만은요, 속으로는 여전히 수치심과 두려움에 붙잡혀 살아갑니다. 창세기 삼 장은 인류가 처음으로 수치심과 두려움을 경험한 순간을 기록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후에 창세기 삼 장 칠 절입니다. 그러자 두 사람의 눈이 밝아져서 자기들이 벗은 몸인 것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으로 치마를 엮어서 몸을 가렸다. 아멘. 이것이 바로 수치심의 시작이에요. <clears throat> 그리고 아담은 이렇게 말합니다. 창세기 삼 장 십 절입니다. 그가 대답하였다. 하나님께서 동산을 거니시는 소리를 제가 들었습니다. 저는 벗은 몸인 것이 두려워서 숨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두려움의 시작이에요. 수치심과 두려움이 왜 생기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극복을 해 나가야 하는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 가지 교훈을 주십니다. 첫 번째, 당신이 수치심을 느낄 때 하나님 앞에 나오십시오. 둘째, 당신이 두려움을 느낄 때 하나님의 사랑을 붙잡으십시오. 셋째, 당신이 수치심과 두려움을 느낄 때 그리스도의 덮으심을 받으십시오. 첫 번째, 당신이 수치심을 느낄 때 하나님 앞에 나오셔야 합니다. 심리학적으로 수치심은 단순히 잘못했을 때 느끼는 감정이 아니라요, 존재 자체가 손상되었다고 느낄 때 일어납니다. 이 죄책감이 내가 잘못된 행동을 했다라는 감정이라고 한다면, 수치심은 나는 잘못된 존재다는 자기 부정의 감정이에요. 창세기 삼 장과 연관시켜서 수치심이 생기는 이유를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죄를 지은 것을 깨달을 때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죄를 지은 후에 스스로 벗은 것을 깨달으면서 수치심을 느꼈어요. 아이고 창피해. 죄를 짓는 순간 양심이 깨어나면서 수치심이 따라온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잘못을 저지른 것을 인식했을 때 우리 내면 깊은 곳으로부터 수치심을 느끼게 되죠. 얼굴이 확 달아오르는 거예요. 두 번째, 죄가 드러났을 때입니다. 우리가 숨기려고 했던 잘못이 다른 사람에게 알려졌을 때, 드러났을 때 수치심은 더 강하게 찾아옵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우리를 압박하죠. 창피해 죽겠다, 쪽팔린다는 강한 표현을 사용하기도 하죠. 아담과 하와도 하나님께 들켰을 때 강한 수치심을 느꼈어요. 수치심이 생기는 이유 세 번째는 정체성이 훼손됐을 때예요. 누군가의 말로 인해서, 사회적 낙인으로 인해서 실패의 경험이 우리의 존재 가치를 무너뜨릴 때 깊은 수치감을 느끼죠.
벗었다는 것을 깨닫지 못했던 인류의 정체성은 악의 눈을 뜨게 돼가지고 정체성이 훼손됐고 큰 수치심을 갖게 되었어요. 시편 오십일 편의 제목은 이렇습니다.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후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왔을 때. 다윗이 자기 부하의 아내에게 한눈에 반해가지고 아주 범해버렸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선지자 나단이 그를 다윗을 혼내주러 왔잖아요. 삼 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습니다. 라면서 이 수치심에 가슴을 찢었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후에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했어요. 그의 눈물은 죄책감과 수치심이었어요. 다윗과 베드로는 죄를 지은 것을 깨닫고 죄가 드러나고 자신의 정체성이 훼손됐을 때 깊은 수치심을 느꼈어요. 당신은 어떠십니까? 깊은 수치심을 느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언제 수치심을 느껴보셨습니까? 지금까지 당신에게 영향을 끼치고 있는 수치심은 무엇이에요? 한번 과거를 돌아보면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부끄럽게도 수치심 전문가라고 할 만큼 인생에서 수치심을 많이 경험했습니다. 중학교 이 학년 때 일인데요. 나이키를 그렇게 갖고 싶었어요. 여러분도 그러시나요? 집안이 가난했기 때문에 나이스, 프로 스포츠 같은 짝퉁 신발을 신던가 아니면 세일할 때를 기다렸다가 아주 싼 나이키를 샀었습니다. 어느 날 수업 후에 친구들과 축구를 하고 끝내고 가려고 하는데 주인이 누군지 모르는 나이키 신발 가방이 골대 옆에 있는 걸 발견했어요. 비싸 보이지도 않고 진짜 싼 낡은 신발 가방이었어요. 그런데 그냥 그걸 가지고 집에 와버렸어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놈의 나이키가 너무나도 갖고 싶었던 거예요. 다음날 저의 첫사랑이었던 선생님께서, 담임 선생님께서 조회 시간에 다들 눈 감아 그러면서 신발 가방 가져간 사람은 자수해 라고 했어요. 저는 양심의 가책을 이기지 못해가지고 손을 들고 교단에 나가가지고 엉덩이를 몇 대 맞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타인의 물건을 가져갔다는, 이, 가져가 버렸다는 수치심, 그리고 담임 선생님께 들켰고 맞았다는 수치심, 친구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망신을 당했다는 수치심, 그리고 저 자신에 대한 수치심이 너무나도 컸던 기억이 있습니다. 당신은 어떤 순간에 언제 큰 수치심을 경험하셨습니까? 혹시 사람들의 시선에 수치심을 느끼십니까? 아니면 내 자신 스스로가 본인을 용납하지 못해서 수치심을 느끼십니까? 아니면 과거의 깊은 상처와 실패 때문에 수치심을 느끼십니까? 너그러우신 하나님께서 지금 당신의 수치심을 해결해 주길 원하세요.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입니다. 우리가 우리 죄를 고백하면, 자백하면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의로운 분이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 수치심은요, 숨길수록 더 커져가요. 그러나 고백할수록 치유됩니다. 숨어버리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 고백하셔야 합니다. 주님의 용서가 우리의 수치를 깨끗하게 하십니다. 당신이 수치심을 느낄 때 용서하시고 깨끗하게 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오십시오. 둘째, 당신이 두려움을 느낄 때 하나님의 사랑을 붙드셔야 합니다. 두려움은 인간이 가장 원초적으로 경험하는 감정이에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발자국 소리만 듣고도 두려워서 숨었어요. 창세기 삼 장과 연관시켜가지고 두려움이 생기는 이유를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수치심과 죄책감을 느낄 때 두려움이 따라오는 거예요. 죄는 두려움을 낳아요. 죄의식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도망가게 만들어요. 어두움과 빛은 근본적으로 함께 할 수 없기 때문에 빛이신 하나님을 피해서 도망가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도 그랬죠. 수치심과 죄책감 때문에 두려워서 숨었어요. 두 번째, 상실을 경험할 때예요. 상실감을 느낄 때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타인과의 관계가 끊어질 때 우리는 두려움을 경험합니다. 버림받을까 봐 두려워요. 무엇을 잃을까 봐, 그리고 잃었을 때 두려움을 경험합니다. 아담과 하와는 죄로 인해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고 우리를 포함한 모든 후손들에게까지 수치심, 죄책감, 두려움이 내려오게 되었어요. 두려움이 생기는 이유 세 번째는 평가와 심판에 대해서 불안할 때예요. 하나님의 심판, 사람들의 평가, 그리고 사탄의 정죄가 우리 마음속의 두려움을 증폭시키죠. 주님 앞에 가는 그 순간까지 우리가 어떻게 평가될지, 어떻게 심판, 심판받게 될지 불안은 존재하고요. 그것 때문에 우리 내면의 두려움을 갖게 되는 거예요. 아주 많은 사람들이, 제가 볼 땐 거의 모든 사람들이 근심과 걱정을 넘어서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남들이 알지 못하는 자신만의 은밀한 수치심과 죄책감이 있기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주님은 당신의 수치심과 죄책감을 아주 잘 알고 계시고 두려움도 잘 알고 계세요. 어떤 것으로부터 상실감이 있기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관계에 대한 상실, 돈에 대한 상실, 명예가 실추될까봐, 권력이 없어질까봐 자신의 소유물의 상실에 대한 두려움이에요. 대부분 마찬가지죠. 특히 크리스찬들은요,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을까봐 두려워해요. 심지어 바울도 사명의 실격을 두려워했어요.
심판과 평가에 대한 불안 때문에 두려움을 가집니다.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할까? 그들에게 내가 규정을 당하는 건 아닐까? 내 부끄러움을 사탄이 알고 정죄하고 비판할 때 무기력하게 맞서지 못하는 것, 이런 것 때문에 두려워요. 나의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이 어떤 평가를 하실까? 이 나 같은 사람이 천국에 갈 수 있을까? 결국 지옥으로 떨어져 가게 되는 거 아닐까? 너무 부끄럽다. 너무 두렵다. 모세는 하나님이 부르실 때 두려워서 도망치려고 했어요. 왜요? 자신의 연약함 때문에. 엘리야는 이세벨의 위협을 듣고 두려워가지고 도망치면서 죽기까지 간구했어요. 마태복음 십사 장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갈릴리 호수를 건너던 중에 풍랑을 만났고요. 예수님을 보고 유령인 줄 알고 소리를 쳐서 두려워서 소리를 쳤어요. 더 놀라운 것은 그 전에 있었던 일이죠. 예수님께서 물고기 두 마리하고 빵 다섯 개로 성인 남성 오천 명을 먹이고 열두 광주리가 남았던 사건이에요. 역사적인 순간이죠. 예수님께서 놀라운 기적을 베푸셨고 제자들은 바로 그 옆에서 그 장면을 목격했어요. 하지만 주님이 홀로 기도하시려고 제자들을 먼저 배를 태워 보냈어요. 그럴 때 그들은 풍랑을 만났고 예수님이 놀라운 기적을 베푸셨던 것도 까먹고 예수님을 보고 유령이다 라고 소리를 질렀던 거예요. 두려워가지고. 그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안심하여라. 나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아멘. Don't be afraid. Take courage. I'm here. 아멘. 주님과 조금만 떨어져 있어도 우리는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들이에요. 하지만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안심해. 두려워하지 마. 내가 여기 있어. 여러분, 무엇 때문에 두려움에 벌벌 떨고 계십니까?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건강 문제, 돈 문제, 비자 문제, 관계 문제, 실패에 대한 두려움에 갇혀있진 않으십니까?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 사랑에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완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쫓습니다. 아멘. 두려움은요, 사랑으로만 이길 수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붙잡을 때 두려움은 우리의 삶에서 물러갑니다. 이 내쫓는다는 번역에는요, 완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던져버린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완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던져버리는 거예요. 너무나 단순한 진리지만 강력한 진리죠. 여러분, 완전한 사랑을 붙드십시오. 당신을 향한 예수님의 거룩한 희생과 조건 없는 사랑을 지금 이 순간 끌어안으십시오. 당신을 용납하시는 그분께서 지금 성령을 통해 역사하십니다. 당신 안에 두려움을 내어 쫓으실 것입니다. 아멘.
당신이 수치심을 느낄 때 용서하고 깨끗하게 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오셔야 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두려움을 느낄 때 완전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붙잡으십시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수치심과 두려움을 느낄 때 그리스도의 덮으심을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수치심과 두려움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덮으심이에요. 아담과 하와는 스스로 무화과 잎으로 옷을 만들어 가지고 수치를 가렸어요. 하지만 그것은 임시방편일 뿐이었어요. 결국 하나님께서 친히 가죽 옷을 입혀 주셨죠. 이것은 인류 역사에서 최초의 희생이었고 하나님께서 친히 행하신 희생이었어요. 인간은 아무리 노력해도 수치심과 두려움을 극복할 수 없어요. 잘 덮어가지고 남들한테 보이지 않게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본인 스스로가 알아요. 수치심과 두려움이 여전히 내면 깊은 곳에 존재해 있다는 것을 부정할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도 아세요. 우리보다 더 우리를 잘 아시는 주님께서 드러나지 않는 이 내면의 수치심과 두려움까지 너무나 잘 아세요. 피 흘림 없이는 가죽 옷이 나올 수 없는 것처럼 희생의 피가 흘려져야 진정한 덮으심이 가능한 것이죠. 십자가는 인류의 수치와 두려움을 덮으신 사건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사람이 되심으로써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해 주셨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당신과 저를 위해서 우리를 대신해서 수치와 두려움, 저주를 지셨어요. 십자가의 보혈은 우리의 수치심을 덮고 부활의 능력은 우리의 두려움을 몰아냅니다. 혹시 당신은 여전히 무화과, 무화과 잎으로 자신을 가리고 있지 않습니까? 사람들의 인정, 업적, 돈, 명예 때문에 그것으로 수치를 가리려고 하지는 않으십니까? 잠시 동안 시간을 내서 우리의 삶을 좀 돌아보십시다. 눈을 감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과연 우리의 과거에 어떤 것들로 인해서 내가 수치심을 가리려고 했는가? 얼마나 교묘하게, 얼마나 열심히, 다른 사람들은 알 수 없게, 심지어 가족도 알 수 없게, 가장 친밀한 관계에 있는 사람도 알 수 없게, 아무도 알 수 없게 자신만의 무화과 잎으로 수치와 두려움을 가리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요한계시록 삼 장 십팔 절입니다. 너의 벌거벗은 수치를 가려서 드러내지 않으려거든 흰 옷을 사서 입고, 예수님을 뜻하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칠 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느니라. 로마서 십 장 십일 절입니다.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누구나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아멘.
예수님의 흰 옷을 사서 입고 당신의 수치를 가리십시오. 그리스도로 옷 입으십시오. 그분의 의로움이 우리의 수치심을 덮고 그분의 사랑이 우리의 두려움을 몰아낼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는 더 이상, 더 이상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당신이 수치심을 느낄 때는 숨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나오셔야 합니다. 당신이 두려움을 느낄 때는 심판이 아니라 사랑을 붙드셔야 합니다. 당신이 수치심과 두려움을 느낄 때는 그리스도의 덮으심을 받으셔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주 수치심을 느끼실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고백하는 기도를 좀 드려봅시다. 주님, 저는 누구누구 때문에 무엇 무엇 때문에 수치심을 느낍니다. 하지만, 하지만 숨지 않고 주님 앞에 나옵니다. 용서하시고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수치심을 혼자 감당하지 마십시오. 신뢰할 수 있는 어느 누군가, 소그룹 인도자라든지 목사님이라든지 주변의 사람들 솔직하게 나누고 함께 기도해 보십시다. 무화과 잎을 내려놓는 그 순간 치유가 시작될 줄 믿습니다. 이번 주 두려움을 느낄 때 호흡하는 기도로 하루 세 번 아침, 점심, 저녁으로 이렇게 고백하십시다. 들이마시면서 하나님의 사랑이, 내쉬면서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 하나님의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 하나님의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 아멘. 불안이 올라올 때마다 사랑과 관련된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보십시다. 이번 주 수치심과 두려움을 느낄 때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자신의 진짜 정체성을 선포해 보시는 거예요. 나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습니다. 주께서 나의 수치를 가리셨습니다. 오늘 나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멘. 두려움과 수치심은 한 번에 해결할 수 없어요. 주님 앞에 가는 그 순간까지 평생 우리를 자극할 거예요. 그럴 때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낙심하지 마십시오. 멈추지 마십시오. 하나님 앞에 있는 그대로 서시고요. 하나님의 사랑을 간구하면서 붙잡으시고 예수님의 덮으심을 감격해 하면서 받으십시오. 당신의 수치심과 두려움으로부터 자유케 되고 새로운 영혼이 되어서 성령 안에서 참 자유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주님으로 인해서 완전히 새로워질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우리의 숨김과 도망을 멈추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십자가에서 수치심을 개의치 않으시고 우리를 덮으신 주님, 오늘 우리에게 흰옷을 입혀주시고 그리스도로 옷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한 사랑으로 우리의 두려움을 내어 쫓아주실 줄 믿습니다. 이번 한 주 동안 수치심과 두려움에서 자유케 된 자로서 주님과 평안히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변에 샬롬을 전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